자, 다들 오츠카레 사마데시타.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이 여러분들이 일본어 수업 십 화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오늘까지 들으면 여러분들 일본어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자, 오늘까지 배운 내용을 잘 이해했다면 고급 회화까지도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나는 근데 고급 회화 안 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팔 화까지 보시면 돼요. 팔 화까지 봐야지 좀 회화가 좀 되기 때문에 팔 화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이상은 안 되죠. 그 이상을 보면 너무 고급, 너무 어려우니까. 자, 오늘 할 것까지 하면은 엔투, 엔원 문법까지도 이제 다 갔어요. Oh my god. 아, 자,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영상 찍는데 핸드폰을 <laughs> 볼륨을 안 놨네요. 자, 어쨌든 오늘 십 화 여러분들 어, 네, 지금까지 수업 듣느라 어, 수고 많았고요. 음, 오늘은 그래서 십 화 마지막이고, 근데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영상 사라진 게 아니라 이제 일본어 노래 가사 해석 같은 거 경우도 할, 어, 가사를 해석할 거예요. 제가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일본 제이팝 노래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인기 있는 순서대로 뭐 레몬 요즘 인기 많더라고요. 레몬. 어, 레몬 인기 많아요. 그거 다음 시간에 이제 해석을 어, 할 건데요. 노래 가사를 제가 들고 와서 어, 몰라? 어? 해석을 할 때 뭔가 이상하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해석할 때 어, 너무 쉽게 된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어, 나 일본어 배울 만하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네. 자, 그렇게 하면서 내 동시에 영어도 같이 올릴 거예요. 제가요, 영어도 올리다가 말았거든요. 영어 문법 같은 거 올리다가 부수자 영어 할까 생각했는데 어, 그거는 영어는 부수가 없어요. 계속해서 배워야 되는 입장으로서 영어는 계속해서 이제 배우고 외워야 하고 막 그렇기 때문에 영어는 우리가 뉘앙스로 외워야, 배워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한번 오늘은 뭘 배울지 저보세요. 못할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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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오늘은 그래서 사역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역형이라는 것은 시키는 거, 그러니까 뭐뭐 하게 하는 거, 뭐뭐 하게 시키는 거 이렇게 하는데 보통이면은 요걸 많이 사용해요. 네. 그런 형태로 해주실게요. 제가 어, 시키다 이것도 어떤 언제 문장에서 써요? 이문 이렇게 이렇게 해석하는 거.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더 회화에서 많이 쓸 거고요. 이렇게 하면 그래서 많이 이제 쓸 거예요. 뭐 가능케 하다. 뭐 이런 것들 가능하게 하다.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또는 이제 증가하게 시키다. 뭔가를 하게 시키다. 뭔가 춤추게 시키는 거. 약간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아니 지금 내가 도, 단어 생각하는데 이것도 쓰긴 쓰는데 얘를 더 많이 사용하는. 그래서도 해석할 때도 이걸 더 많이 사용하는 거.
자, 그리고 시키는 거. 그러니까 뭐 하게 하는 거, 뭐 많이 시키는 거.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네. 자, 이거 자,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만드는 방법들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나이, 네, 이렇게 나이라고 적었는데요. 이 나이형 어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나이형 어간에 세로라는 걸 붙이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나이라고 아까부터 계속 그 사역형이나 수동형이나 할 때 이 나이를 사용해서 했잖아요. 똑같이 나이 사용해요. 만약 이쿠라고 하면은 가다잖아요. 네, 후리가나로 일어서지면은 이렇게 이를 적어주시면 돼요. 자, 이쿠라는 이를 적어줄게요. 그 다음은 아우라는 단어인데요. 요 단어랑 발음 비슷하고 똑같이 악센트가 있어요. 근데 얘는 일치하다, 뭐 어울리다, 맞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내 성격이 잘 맞는 것 같아. 일치하는 거, 맞는 거, 그리고 합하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네. 자, 합하게 하는 거 이렇게 해서 아우는 보통 안 사용해요. 이거는 만나다. 아, 만나다 무엇을 만나다 때는 니를 써야 돼요 라는 거예요. 네. 또 알려드릴까요? 노루 같은 경우 어디에 타다 할 때도 니를 써야 되고요. 뭔가가 되다라고 할 때도 나루를 써야 되고 보통이면 우리가 이런 한자를 쓰긴 하는데 보통이면은 어 그렇게 한자 써요. 노루도 한자 있는데요. 노루 한자가 조금 복잡해요. 네. 노루 한자가 조금 복잡한 게 노루라는 한자는 어 제가 여기서 제가 기억을 할지 그러니까 이렇게 형태 썼던 것 같아요. 어, 보통 내가 지금 이래서 이런 느낌이거든요. 대충 이런 이렇게 쓰는 느낌이거든요. 대충 이런 느낌인데 지금 아, 써볼게요. 노루도 펜을 들어가서 들어가서 하나, 둘, 그다음에 셋, 넷, 다섯. 아, 나 이제 마우스 진짜, 진짜 적응이 안 된다, 씨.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포인트 다시. 자, 그래서 어, 나이 영어간에 세를 붙여주면은 이쿠는 어떻게 이깐 나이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제 이까 어, 자, 이까 세루로 바뀌고 나오는 아와 세로로 바뀌게 됩니다. 자, 와라는 거, 어, 우가 아다는 바뀌 아와 세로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은 이그릇 동사입니다. 자, 이그릇 동사는 이제 사, 세로로 바뀌는 거죠. 아, 사세로라고 바뀌는데, 자, 자, 네, 해석 가능해요. 자, 이과 세로는 가게 하다, 라는 만나게 하다.
그래서 여기서 てくれる 쓰면은 会わせてください, 아, ください, ください 쓰면은 会わせてください라고 하잖아요. 会わせてください, 会わせてください, ぜひ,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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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뜻. 제발 만나게 해주세요. 꼭 만나게 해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음. 어쨌든, 음. 자, 자, ぜひ, ぜひ, ぜひ. ぜひ가 꼭이라는 뜻도 있고요. 제발이라는 뜻도 있어요. 어, 그래서 시비 분별할 때 그, 그거거든요. 어쨌든, 어, 이런 뜻이에요. 아, 行く, 行かせる, 아, 이런 것도 있고요. 자, 나이 영어간에 또 させ, させる를 붙이면 되죠? 어, 너무 지겹다, 이제. る 삭제하고 させる 붙이면 되겠네요. 이런 뜻이에요. 자, 食べる는 먹다. 저 見る 밑에 있는 見る라는 뜻인데요. 食べる라는 것은요, 먹다. 그리고 먹게 하다. 어, 먹게 하는 거. 그런 시키는 거죠. 자, 見る라는 것은 見させる 이렇게 써서 오케이. 짜리에요. 네. 자, 삼그룹 동사 같은 경우는요, 하게 하다, 그리고 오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음. 그래서 사역형은 의지가 있다는 거죠. 의지가 있어요. 근데 수동형 의지가 없어요. 음. 자, 그리고 우리가 두 번, 그 다음 배울 건 이제 사역 수동형인데요. 사역 수동형은요, 내가 여기서 만나주지, 사역형을 만든 후에서 수동형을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하게 하다 수동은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사역형이 뭔가 하게 하다잖아요. 수동형은 어쩔 수 없이 뭔가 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시켜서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의지가 그래도 있어요. 내 스스로 한 거니까. 시켜서. 근데, 어? 근데 나는 하기 싫어. 근데 떠먹여줘. 떠먹여진 건 내가 먹힌 거죠. 그 음식이 먹힌 거죠. 그 음, 밥이 먹힌 거죠. 걔, 그 입으로, 그 엄마에서 나는 먹었다 이거는, 어, 내 의지가 없는 거죠. 억지로라는 느낌이 좀 강해요. 거기서도. 사역형도. 근데 얘는 의지가 있는데 어쩔 수 없는 거고, 얘는, 어, 나는, 아, 먹힌 거죠. 음, 어, 당한 거죠. 당한 느낌에는 어쩔 수 없이 이걸 한 거죠. 그래서 그냥 얘는 하다라고도 해석할 수도 있어요. 어쩔 수 없이 뭔가 하다. される, させられる. 그래서 させられる로 설명해 줄 거예요. 아, 제가 이거를, 어, 이거 아니에요. 사세 아래로 존나 써야 돼. 이거, 이거 서 させられる는. 음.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일그룹 동사 다형에는 せられる 형태로 붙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行く는 行かせられる, 나오는 그래서 일그룹 동사, 일그룹 동사만이 される 쓰이는데 이 す로 끝나는 동사 안 돼. 그러면은 아, 나영. 하나, 사, される 이렇게 되는데 하나, 사, される, 음, 사가 동시에 겹치는. 일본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겹치는 말 싫어해요.
혼돈이, 혼돈이, 혼돈이 니테루, 혼돈이 니테루. 음, 그래서 니를 하기 때문에 그때는 메짜 니테루, 메짜 니테루 또는 혼또 니테루 이런 식으로 써요. 네, 뭐 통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 쓰는 안 되죠. 그 얘는 일그룹 동사만이 이렇게 추가할 수 있어요. 테레루를 사레로. 어, 선생님 그건 라레루고, 라레루고 그거는 라레루고 그거는 음, 그 사세루고. 음. 근데 그거를 사세루하고 라루하고 해서 사레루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가 뭔가 이 느낌이에요. 이걸 축약했을 때 어떻게 하면은 자, 라레루 형태랑 사레루 형태 여기서 라 삭제하고 얘를 붙인 것 같아요. 똑같이 레루는 똑같으니까. 그래서 라 삭제하고 똑같이 얘는 레루는 똑같고 사레루 이렇게 붙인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어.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음, 그래서 이렇게 되면 내가 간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간 거야. 내 의지가 있어. 근데 거기에서도 아, 시킨 거 어쩔 수 없이 가야지. 내 의지가 있는데 수동의 같은 내 의지가 없는 거야. 어, 내가 그렇게 당한 거기 때문에 내가 내가 어찌할 바가 없는 거지. 근데는 어쩔 수 없이 가는 거고 어쩔 수 없이 만나는 거지. 어. 내가 진짜 엄마 만나기 싫은데 진짜 내가 저 진짜 진짜 엄마가 아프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음, 이 년 꾸고 살았는데 어쩔 수 없이 드라마에서 아 진짜 하와세라랬대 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그룹 동사는 나이 형태예요. 그러니까 사세라레루 형태를 보면은 어쨌든 어쩔 수 없이 먹는 거. 어, 아, 다 먹어. 엄마가 시켜서. 어? 먹, 먹으세요. 먹으려면서, 아, 타베나사이 하면, 어, 먹으세요. 아, 와타시와 타베라사레를 이럴 수 있어요. 음, 타베사, 어, 앞에 라레를 붙여라. 음, 제가 잘못했다. 어, 내가, 어, 이렇게 사, 사세, 잠깐만요. 잠깐만요. 얘들아. 이게 내가 불편하거든. 나, 이거, 어쨌든. 자, 자, 아무것도 몰랐던 거야. 나는 진짜 아무것도 몰랐던 거야. 자, 사세라레루, 나 미, 사세라레루. 아, 여기 바꿨으면 여기 안 자. 어쩔 수 없이 보게 되는 거고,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죠. 음, 눈치 보여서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억지로 먹는 거죠. 어. 私はご飯を食べさせられ、食べさせられた. 억지로 먹었다. 食べさせられた. 어, 비슷하잖아. 억지로 먹었다. 어쩔 수 없이 먹었다. 여덟 글자고 食べさせられた 일곱 글자. 비슷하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일 번 다 뒤로 보내. 동, 동사 앞에 뭔가가 부사 올 때 뭔가가 부정형만 해도 우리는 부정형 다, 다 뒤로 해요. 우리는 뒤에서 할 수도 있고 앞에서 이제 취급해서 앞에서 할 수도 있고. 그러세요?
자, 삼그룹 동사입니다. 삼그룹 동사는 する는 させられる, 어, 来る는 来させられる. 조건 こ, こ를 붙여야 돼요. 자, 그 다음 오늘 여기까지 하려는데 제가 생각나는 문법이 하나 있었어요. 자, 이거. 이거 제가요, 뭐, 가정형에서 음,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어려워서 여기서 가져왔는데, ものなら라는 것은요, 일단 기본형인데요. 동사 원형이라고 한다면은 앞에 いる, ある, わかる, いる 했는데, いる는 뭔가 있다, ある 있다는 いる, ある 차이점이 뭐냐면은, いる 같은 경우는 생명체가 있다, 생명, 살아가는 생명, 움직이는 생명하다 쓰는 거고요. ある는 움직이지 않는 거, 움직이지 않는 거에 만약 기계 이런 것들 있잖아. 아, 기계는 움직이지. 근데 기계라기보다는 내 진짜 발 움직여야 돼. 핸드폰, 뭐 이런 거, 뭐 사물이라든가 책상, 필통, 노트, 선풍기, 냉장고, 뭐 문, 뭐 나무 이런 것들이 ある를 써요. 木がある, 木があります 이렇게 쓰고요. わかる 아는 거. 그 다음에 いる. 어, 여기 いる하고 여기 다른데 이거는 예외구동사예요. 어. 어, 또 알았다. 예외구동사. 음, 일 그룹, 이 그룹 동사 형태는 하고 있지만 일 그룹 동사인 거. 음. 그래서 いらない 필요 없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음. 그 다음에 가능형. 불가능한 일. 희망, 기대. 예, 이런 것들. 음. 그래서 불가능한 일. 아, 이거 할 수 있다면 하고 싶다. 어, 내가 만약에 고, 내 이 세계 막, 막 내가 막, 막 마법 쓰는 세계, 포켓몬인 세계 갈 수 있다면 하고 싶다. 기대, 희망하는 거. 늘 그 불가능한 일이잖아. 이런 느낌이거든요. <laughs> 귀엽죠? 음. 자, 뒤에 처음에 이제 불가능했을 때. 자, 뒤에는 감당 불가. <laughs> 아, 내가 이걸 했다가는 큰일 나. 이런 것처럼 청유형입니다. 근데 청유형이라고 할 수도 있고, 가능형이, 아, 의지형이라고 할 수도 있어. 저는 청유형으로 같이 쓰니까 청유형으로 알아주세요. 예를 들어서, 어, 진짜, 어, 내 갔다가는, 음, 걔 알지? 어, <laughs> 부모님 몰래 나 갔다가는, 이꼬모노나라. 근데 이 もの라는 것을요, もに라고 쓸 수 있어. の를요, 응이라고 할 수도 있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예를 들어서, の를, の가 어떤 것이잖아. 私, 뭐, するのです 라고 하면 하는 것입니다. 하는 거야. 라는 건데, 그거를 또 바꾸면 するんだよ 이렇게 붙여요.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어, するんです. するのだよ, するんです. 이렇게 붙여요.
자, 그리고요. 자, 근데 이제 뭐 ものだから하고 だもの가 있는데요. 이게 이게 もん이라는 것도 있어요. もん, もんだから, ものだから, だもん, だもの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ものだから라는 것은 약간 이런 거예요. 어, 그래. 그러니까 그런 거야. 약간 이런 거죠. 음, 상황이 그럴 수 없는 상황이야. 그랬을 때 그거를 나타내는 거야. 내가 술을 못 먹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술을 못 먹어. 그래가지고 어 내가 회식 못 갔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할 수 없다는 거야. 내가 그러니까 어 불만 약간 내가 좀 불, 내가 그런 뉘앙스를 약간 어 풍기는 음, 그런 거기 때문이에요. 음, 약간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다는 것도 이제 분정할 수, 수 있어. 그래서 なものだから라고 많이 써요. 보통 하면 나형용사 이렇게 해서 쓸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약간 좀 내 잘못 아니야. 뭐 이런 것들 그런 거를 뉘앙스를 풍기는 거. 은근슬쩍 나는 그러니까 돌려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본 돌려말해. 내가 이런 어쩔 수 없이 내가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음 내가 못한 일본어를 못하니까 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내가 아는 거지. 웃을 수 없는 거지. 내가 알아들었더니 웃었어. 이런 느낌이야. 아, 내 영어를 알아들을 수 없어서 어, 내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내 뭐, 그러니까 내가 거기서 웃을 수도 없는 상태고 어 말이 안 통하니까 좀 웃을 수 없는 상황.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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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뉘앙스 붙여요. 근데 だもの라는 것은요. 뭐 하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뭐 じゃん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だもの라고 했을 때 어? だもの라고 했을 때는요. 幸せだもん 했어요. もの를 もん이라고. 어, 행복하잖아. 이렇게요. 행복하자, 행복하기 때문이야. 행복해. 이런 느낌인데, 약간 내가 행복하다는 것을 표현하는 거죠. 내가, 예? 내가 뭐 행복해. 이런 것을 단문으로 표현하는 거죠. 음. 그래서 だもの 이렇게요. 그래서 앞에는 무조건 の 또는 응이 붙어요. 응 だもの, 幸せだもん 여기 붙이고요. 약간 이 だもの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어떤 느낌으로 설명해야 되냐? 어린애들 불만을 그대로 표현하는 거야. 아 싫어, 나 이거 싫어 이런 거야. 싫으니까 다른 데로 가자 이런 느낌이야. 어, 음. 아 싫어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마케팅 내가 어떤 대화를 하게 돼요. 어, 근데 근데 난 그 대화 그 회식장 결혼식장이나 결혼식 못 가. 왜? 그때 엄마 장례식장이거든. 약간 뭐 부모님 장례식장이거든. 어쩔 수 없잖아 이런 거죠. 불만을 나타내는 거죠. 약간 어린애들이 많이 사용하죠. 아, 나 어린이집 못 가. 어, 왜? 나, 나 아파. 이런 느낌이잖아요. 나 아프니? 이렇게 약간 어린애들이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어. 불만을 나타내요. 내 탓 아니다. 둘 다 내 탓 아니다지만은 얘는 그런 뉘앙스를 풍기고 얘는 전체는 한 오십 퍼센트 풍겼다면은 백 퍼센트 거의 풀로 이제 약간 불만이에요. 그쵸? 음, 그런 뜻이고요. 음, 음. 그래서 해석할 때는 뭐 무엇이다 라는 건데 그 감정을 좀 나타내는 거. 그래서 불만을 나타낼 수도 있고 감정을 나타내는 거야 그냥. 행복하다라는 걸 강조해서 행복하다 시아와세다몽 이렇게 해서 축하테 고명에서 카고테 고명에서 어 시아와세다몽 할 때 약간 좀 불만도 행복하다는데 그게 불만이야 이러지. 행복해 이런 느낌이에요. 음, 어쨌든 불만 나타내는 거죠. 또는 응 다몽 있을 수 있어요. 응 다모노 이렇게 응 다몽 응 다모노 이렇게 하는 것이야 이렇게 그래서 아 잘하잖아 잘하잖아 나 못하잖아 이런 게처럼 쓸 수 있어요. 못해 이런 것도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거예요. 약간 좀 약간 좀 내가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잖아 그거는 약간 그런 느낌. 어쩔 수 없이 내가 이거 못하는 거잖아. 보통 못한다 이러면 안 돼요. 해타나 모노다가라 해타나 다모노 이렇게 많이 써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게 또 있는데 종두사 끝에 와가지고요. 어, 의미를 좀 바꾸게 하는 거예요. 자, 요는, 요는 있잖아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내가 상대방한테 내 정보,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알려줄 때, 또는 내 감정을 드러냈을 때, 내 감정을 알아낼 때, 내 감정을 낼 때 그런 거고요. 이 예는요, 이해와 공감이에요. 또는 상황 설명할 때 써요. 쿄와 찌데스네 라고 오늘 진짜 덥네요, 덥군요 라는 뜻이고요. 쿄와 테, 어, 그런 거죠. 음. 아, 그 아찌데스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공감하는 거죠. 오늘 상황이 덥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근데 요네 같은 경우는요, 의미 또 달라요. 어, 아쉽다.
아시타, 오마츠리니, 쿠루요네? 내, 내, 내 축제 올 거지? 올 거라고 하는 확신이 있는 걸 물어보는 거죠. 어, 올 거야. 라는 거죠. 아, 아니, 이게 대답되는 게 아니라, yes, 긍정을 듣기 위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요네한테, 아, 이해라고 쓰면은, 이야, 이렇게 쓰면은, 뭔가 상황이 어색해. 자, 음. 나 뒤에는, 우리 동사 원형 쓰지 말고, 동사 원형 쓰면은 하지 마! 이렇게 해서 부정인인데, 나! 라고 끝나게 되면은, 음, 하지 마! 이런 뜻이 돼요. 근데, 그, 아찌나, 더워. 이게 내 감정을 나타내는 거야. 내 감정. 감정. 이나, 좋겠네. 이런 뜻, 좋아. 이런 뜻이고요. 그런 거고요. 자, 데모사, 이게 데모 뒤에도 붙이고요. 사를 붙인다는 것은 여자들이 쓰는 말투에. 보통이면은, 아, 혼돈이, 아찌사, 아, 데스사. 이렇게 붙여요. 보통 여자들이고요. 자, 자라는 거는 아까 모험심이 강한 애들. 보통이면 만화에서 많이 써요. 노사라고 붙이는 것도 있고요. 우리 낮게 놓으면 유쿠노사 되게 뭐또 원피스 같은 데 많이 써요. 음, 가자, 가 이런 거. 이쿠야, 뭐 이쿠노사 이렇게 붙여요. 붙여요. 그리고 포켓몬 같은 포켓몬 게토다조, 아니, 그러니까 스루조, 그러니까 작은 거에서 많이 쓰고요. 이 쟤는 포켓몬 게토다제 붙여, 그쵸? 음, 이렇게 쓰고요. 근데 요거는 요거를 내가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아, 써야겠다 이것도 있어요. 요거는 보통 애니 여자들이 쓰는 애니 말투. 응? 필요 없어. 아이라나이와 이렇게 써서 애니에서 많이 쓰는 말투인데 이거 쓰면 이제 좀 이거 조심해야 돼요. 회화에서 보통 나도 모르게 이거 사용할 때도 있는데 이건 여자 말투. 애니 많이 보다 보면 이렇게 쓰는데 저는 애니 별로 안 봐요. 그래서 이 편 몰랐다가 제가 어느 채널 내가 어떤 공부하면서 이거 알게 된 거예요. 이거는 보통이면은 그렇게 써요. 아, 그리고 이거 많이 써요. 뭐뭐짱. 이거는 뭐뭐 하잖아라는 느낌이에요. 아, 뭐뭐 하잖아. 이런 너 일본어 잘하잖아. 여기 보면 니, 어, 키미 니혼고 조즈장 이렇게 써요. 조즈장, 또 도조자장, 도주장 이렇게 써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장이라는 말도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자에다가 응을 붙여서 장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오면은 잘했어요. 여기까지 와서 여러분들이 너무 기분이 좋죠. 네. 오늘 그래서 우리는 오츠카레 사무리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어, 노래 가사로 찾아볼게 쓸 수도 있고요. 노래 가사로 찾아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것이냐면은 이제 제가 스토리를 만들어서 일본어의 대화를 어떻게 할까? 처음에 만났을 때, 후에 만났을 때 어떻게 됐을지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법을 생겼으면 그 문법을 여러분들이 하시고요. 음, 그런 건 절대로 하지 않을 거예요. 한국어를 여러분들이 제가 가, 대사를 만들면 일본어로 어떻게 만들지 해줄게요.
자, 다음 시간에는 그래서 어, 가사 해석도 하고요. 어, 일본 자주 쓰는 약간 처음 만났을 때, 일본인, 일본에 가서 처음 만났을 때 저희가 어떤 이런 표현들이 엄청, 이걸 해석하기 위해서는 어, 얼마나 좋게. 그래서 일본에서는 또 이렇게 써요. 마스 어간에 뒤 붙여서 뒤에 태영처럼 연결해주는, 약간 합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태영처럼 이렇게 늘리는 게 아니라 그걸 줄였다라 생각하는 그런 단어도 좀 있거든요. 불어오는 거. 바람이 불어온다. 불어서 온다. 이렇게 길게 할 수도 있고, 불어오다라고 짧게 단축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이, 어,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흑기쿠를 이렇게 많이 써요. 흑기와 따로 불어 건넌다. 그런 뜻으로 많이 해요. 네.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네. 수고 많았고요. 지금까지 일본어 문법 공부하는 수고 많았어요. 오늘 이 종두사 개념 확실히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네. 이거까지 이제 쓰게 된다면 그리고 이거는 비추예요. 이거 쓰지 마세요. 이제 쓰지 말라고는 저 쓰는 법 우리 한국인 <laughs> 입장에서는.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어쨌건 사납시다. 네, 다음 시간에 봬요. 아, 아, 짠해. 아, 그리고 우리가 짠해. 음.